제가 생각보다 좀 다른 게 좀 해외 스케줄도 많고 하기 때문에 살롱에 가서 관리를 받을 기회가 사실은 이제 조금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집중적으로 관리를 할 땐 살롱에 가서 집중 케어를 받고, 저는 홈 케어 제품을 굉장히 사랑합니다.
네. 오, 그래요?
<laughs> 네, 그래서 평상시에도 좀 꾸준히 이제 뭐 트리트먼트를 해주는 편이고, 마지막 헹구는 물에다가 그 미틱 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끝에만 저는 다시 헹궈주거든요.
네.
그러면 이제 보호막이 생겨서 굉장히 좋아요.
오.